안녕하세요, 코어오브 아이디어입니다. 이번 동영상에는 배틀그라운드의 그래픽 옵션들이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보고 자신의 사양에 맞게 옵션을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신의 컴퓨터 사양을 알아야 하는데 그건 인터넷에 나와 있으니 생략하도록 하고, 크게 컴퓨터의 사양은 CPU, 램, 그래픽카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램은 프레임 드랍 방지, 즉 게임이 잘 돌아가다가 멈추는 프레임 드랍 방지를 위해 높은 용량이 필요한데요. 아직 최적화가 다 된 상태가 아니라 16기가 정도가 있어야 원활하게 돌아간다고 합니다. 만약 16기가보다 더 적은 용량을 지니고 계신다면 어느 정도 끊김을 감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래픽 옵션은 옵션에 따라 CPU가 더 중요한지 그래픽카드가 더 중요한지 나뉘는데요. 이는 배틀그라운드 최저사양과 권장사양에 따라 자신의 CPU가 부족한지 그래픽카드가 부족한지 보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좀 더 높은 프레임을 위해 창모드는 풀 스크린으로 해주신 다음, 첫 번째로 이 렌더링 스케일이라는 옵션은 자신이 설정한 해상도에서 게임 속 화면의 해상도를 더 낮추거나 높이는 데 사용이 됩니다. 이 옵션은 자신의 사양은 낮은데 게임 속 글자들은 깨끗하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나는 컴퓨터가 더 좋아서 그래픽 좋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옵션인데요. 만약 해상도가 1920 곱하기 1080 픽셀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옵션을 70으로 설정한다면 게임 속 화면만 각각 70%로 줄어든 1344 곱하기 756 픽셀로 됩니다. 간단히 얘기해서 이 옵션이 높으면 게임 속 화면이 선명하게, 낮으면 흐리게 보입니다. 이 옵션은 해상도를 뻥튀기 해서 그래픽카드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픽카드가 별로이신 분들은 90 언저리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안티앨리어싱이라는 옵션은 화면 가장자리의 거친 부분을 부드럽게 해주는 옵션인데요. 매우 낮으면 이 옵션이 비활성화가 되고, 낮으면 FXAA라는 anti-aliasing이 적용되고, 중간, 높음, 울트라는 TAA가 적용이 되고, 옵션이 높아질수록 고품질의 TAA가 적용이 됩니다. 이 옵션 또한 그래픽카드의 사양을 먹지만 매우 낮음과 울트라의 프레임 정도가 3 정도로 차이나기 때문에 어느 옵션으로 두어도 별 상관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는 포스트 프로세싱으로 정말 간단히 얘기해서 게임을 좀 더 이쁘게 보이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매우 낮음은 모든 효과가 비활성화, 낮음에는 입체감을 살려주는 ambient occlusion 옵션이 활성화, 중간은 낮음과 별 차이가 없고, 높음은 화면 가장자리에 약간 번짐과 비슷한 효과가 나는 색 수차 효과가 활성화, 울트라는 높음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낮음에서 활성화되는 Ambient Occlusion이라는 옵션은 그림자 옵션과 별개로 수풀들이 더 어둡게 보이는 효과를 낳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풀이 많은 곳에서 적을 보시려면 매우 낮음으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레임 차이는 플레이어가 있는 공간에 따라 다른데요. 아무것도 없는 벌판에서는 매우 낮음과 울트라 차이가 5프레임 정도지만 물체가 많은 실내에서는 적으면 10프레임, 크면 20프레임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픽카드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 옵션을 무조건 매우 낮음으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배틀그라운드에서 가장 프레임 저하를 일으키는 그림자 옵션입니다. 매우 낮음은 수풀 그림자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그림자가 비활성화되고 낮음 또한 별 차이가 없습니다. 중간부터 수풀을 포함한 그림자가 확연하게 생기기 시작하며 높음에서는 그림자가 명확해집니다. 그리고 울트라에서는 그림자의 정확성이 크게 개선됩니다. 일단 사양이 좋아도 적을 쉽게 볼 수 있는 매우 낮은 옵션들을 많이 하시지만 그래도 설명을 드리자면 매우 낮음과 울트라의 프레임 차이는 20프레임 정도 되며 높음과 울트라에서 넘어갈 때 프레임 저하가 심해집니다. 이는 CPU와 그래픽카드 둘 다 사양을 먹으니 웬만하신 분들은 매우 낮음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텍스처입니다. 이는 게임 물체의 질감의 질을 결정하는 옵션인데요. 이는 자신의 그래픽카드 램 용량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매우 낮음은 게임이 찰흙처럼 보이며 그래픽카드 램 용량이 1GB 미만이신 분들, 낮음은 어느정도 텍스처가 개선이 되며 그래픽 램 용량이 1기가에서 2GB이신 분들, 중간은 텍스처가 미세하게 개선이 되며 그래픽 램 용량이 2기가에서 3GB이신 분들, 높음은 텍스처의 정밀도가 올라가며 그래픽 램 용량이 4기가이신 분들, 매우 높음은 텍스처의 퀄리티가 상당히 올라가며 그래픽 램 용량이 6기가이신 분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자신의 그래픽카드 램 용량에 맞지 않는 옵션을 설정할 경우 텍스처가 불러와지지 않으니 높게 설정하셔도 아무짝에 쓸모가 없습니다. 하지만 프레임 수를 늘리고 싶어서 텍스처를 매우 낮음으로 설정하실 경우 적이 너무 찰흙처럼 보여 식별이 잘 되지 않는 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효과의 경우 특수효과, 즉 총구 화염이나 레드 존에 떨어지는 폭격의 퀄리티를 설정하는 옵션입니다만 그 특성 때문에 비교 사진이 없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특히 적을 만나서 난전을 벌이시거나 폭격이 떨어질 때 프레임이 떨어진다고 하시면 이 옵션을 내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식생의 경우 원래 내 주변에 있는 수풀이나 나무의 수를 조절하는 옵션이었지만 밸런스 문제로 패치가 되어서 지금은 거리에 따라 보이는 식생의 수를 조절하는 옵션입니다. 보시다시피 그렇게 별 상관은 없는 옵션이고 매우 낮음과 울트라의 프레임 정도가 3 정도 되니 프레임을 원하시면 매우 낮음, 그래픽을 원하시면 울트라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거리보기 또한 멀리 있는 물체를 볼 수 있게 하는 옵션이지만 사실상 총의 사거리까지는 매우 낮음으로 설정해도 별 상관이 없고 정말 먼 곳에만 변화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식생보다 더 쓸모없는 옵션이죠. 이 또한 프레임 차이는 지역별 차이가 있지만 매우 낮음과 울트라의 차이가 1, 2 프레임 정도입니다. 하지만 만약 CPU가 안 좋으시다면 매우 낮음으로 설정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모션 블러는 플레이어가 화면을 돌리거나 물체들이 움직일 때 잔상을 추가해주는 옵션입니다. 이 옵션은 화면을 굉장히 부드럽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지만 취향으로 볼 수 있는 게 어떤 플레이어는 오히려 부드럽게 보여서 조준할 때 적이 잘 안 보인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취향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자신의 사양에 맞게 그래픽 옵션들을 설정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참고로 저의 사양은 동영상 정보 하단에 위치해 있으며 그림자 중간, 포스트 프로세싱 매우 낮음 빼고 다른 옵션들은 모두 울트라로 언제나 60프레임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코어오브아이디어였고요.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페이스북과 인스타 계정 많이 방문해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뵙죠. 안녕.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추천 동영상에는 그래픽 옵션들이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 영상 한 개로 만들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봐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정말 갈게요. 안녕.